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2023년 9월 14일 목요일 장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저녁 8시 38분 지나고 있는데요. 나스닥은 0.4% 정도 상승하고 있고 우리 야간 선물은 보합 정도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파생인들 사이에서 앞으로 기억에 상당히 많이 남을 만한 대이변이 발생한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반드시 기억하고 기록해 보아야 될 거고요. 수많은 파생인들이 오늘 적지 않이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상승, one-way 상승은 정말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는 대표적인 예로 대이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외국인들의 현재 최근에 보였던 수급을 고려했을 때는 거의 나오기 힘든 그런 상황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그에 대한 그를 만들기 위해 어떤 변수가 발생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변이죠. 이변. 말 그대로 이변입니다. 축구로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요. 월드컵이라는 국제 무대를 이제 선물옵션 동시 만기 이벤트라고 이제 비교를 해볼게요. 이제 월드컵이라는 국제 무대에서 우리나라가 브라질을 손쉽게 꺾은 그런 상태가 이제 이변, 오늘 같은 날이 되는 겁니다. 평상시에 친선 게임에서는 이제 원래의 실력대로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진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확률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변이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다음부터, 내일부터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이변을 생각하기보다는 원래대로 보던 대로 하셔야 될 겁니다. 오늘 이변이 발생했으니까 앞으로 이런 것들을 노려볼까? 이러다가 이제 한 번에 다 날아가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변은 이변으로 받아들이고, 그렇죠? 의외의 모습은 의외의 모습으로 만기일에 나타날 수 있는 특성, 만기일에는 네마녀의 날은 이렇게까지도 나타날 수 있겠구나를 우리는 이제 깨닫고 넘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자면 오늘 9월물 81,825계약을 이제 결제 싸움으로 갔고요. 외국인들이 9월 청산을 하면서 남은 걸 청산하면서 12월물 순매수가 정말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깜짝 놀랐죠. 오늘 장중에 1조 8천억까지 외국인들이 선물을 사들이는 모습 때문에 오늘 시장이 계속 우상향 one-way 상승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9월물에서 이제 매도분이 넘어갔던 거, 어제까지 이제 9월물 외국인들의 매도분이 12월로 넘어갔다 말씀드렸죠. 이렇게 롤오버된 물량을 오늘 덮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중 포지션이 중간에 외국인들의 매도에서 다시 매수로 강하게 바뀌는 모습이 연출됐어요. 즉 기존에 넘어갔던 롤오버와 오늘 넘어간 일부 롤오버를 합쳐서 모두 다 오늘 12월물 매수로 커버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의 모든 상황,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 폭탄이 있어서 굉장히 부담스러웠던 상황을 이제는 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삭제하세요. 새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터질 것 같았던 그 외국인들의 거대한 폭탄, 이례적으로 4조 원, 5조 원대까지 매도를 잡고 지난번에 크게 하락한 자리에서 청산도 안 하고 여기까지 왔던 그 물량, 허무하게도 불발탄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대량으로 잡고 여기서 청산도 하지 않은 채 올라와서 결국에는 손실 불발탄이 되었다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굉장히 부담스러웠던 이 F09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 물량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관점을 완전히 초기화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잊으시고 새로 새로 재해석해야겠습니다. 12월물의 스타트 지점에서. 일단은 그거는 요약적인 내용, 결론적인 내용이고요. 오늘 가장 이제 애매했던 구간, 그리고 이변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구간이 이 340이죠. 340. 개인들은 어제부터 혹은 그 전부터 이 340에 대한 거의 콜옵션을 계속 붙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기를 살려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거는 오늘이 이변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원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 340을 안 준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아요. 그리고 밑으로도 개인들이 335 이하의 풋옵션을 장악했었습니다. 아침부터 풋옵션 엄청나게 늘렸죠. 기존의 340은 이미 갖고 있던 거고 오늘 적극적으로 늘린 것이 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 오전 거래를 보아하면 요 사이에 언저리에서 끝날 거다라는 사실이 거의 사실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유력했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외국인들은 반대로 342.5와 340의 콜 매도 포지션, 그리고 금융투자의 340 콜 매도 포지션이기 때문에 아, 여기 방어 되겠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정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변을 바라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밑으로는 사실 개인들이 너무 많이 335 풋으로 파고들었기 때문에 불가능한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사이 언저리에서 끝날 거라고 생각했다가 꺾이지 않고, 그러면 꺾여야 되거든요. 중간에 one way로 가더라도 중간에 꺾이는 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게 정상이었는데 오늘은 그러지 않고 끝까지 끌어올렸죠. 그 다음에 마감 동시호가까지도 급등을 시켜서 341.19라는 말도 안 되는 340 콜옵션 결제가 크게 일어났던 거. 이렇게 되니까 340 콜옵션이 오늘 최저가 이제 거의 다 죽었을 때 이제 가격이 0.04였는데 이게 1.19로 결제되면서 거의 뭐 30배가 나온 겁니다. 30배가 1.2니까요. 30배에 가까운 엄청난 대박 콜옵션이 옵션이 돼버렸습니다. 결론적으로는요. 물론 그 최저가 대비인 거지만, 그래서 살려주지 못할 것 같았던 340콜, 그리고 개인들이 끝까지 이 공간을 고집했기 때문에 더 의아했던 겁니다. 뭐 어디서는 뭐 어디 이제 뭐 지금 찌라시나 이런 것들 보면은 뭐 340 콜옵션이 개인이 실제 개인이 아니고 뭐 검은 머리 외국인이다라는 뭐 얘기도 돌긴 하는데, 솔직히 그거는 확인할 수 없는 내용 같아요. 근데 우리가 사실 이거는 검은 머리 외국인이야 하고 의심을 하는 순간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이변으로 남겨두고 평상시에는 평상시대로 우리는 수급 개인들의 반대로 계속 해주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만기기 때문에 나타난 거다. 다시 한번 계속 언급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도 금융투자가 340 풋옵션과 337.5 풋옵션에 또 마지막 쪽에 베팅이 들어오면서 혹시 모를 이제 마지막 종가 급락도 염두에 둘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주식 선물에서 답이 나왔습니다. 옵션은 그렇게 처리가 됐고, 이게 옵션 만기일이었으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오늘은 옵션 만기가 아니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기 때문에 이런 이변이 가능한 겁니다. 그렇죠? 주식 선물에서 오늘 마지막에 땡기는 영향을 크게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9월 1일부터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땡기면서 동시에 반대로 기관들이 삼성전자를 쥐고 있었습니다. 어떤 걸? 주식 선물을요. 그래서 오늘 만기 청산을 해야 되는데, 주식 선물에 대한 만기 청산을 통해서 주식 선물 매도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동시에 기관들은 마지막에 종가에 비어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주식을, 현물을 강하게 매수를 해야 합니다. 선물의 매물 출회가 되기 때문에 현물을 땡겨야 되는 상황이 발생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크게 개입한 결국에는 만기 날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9월 1일부터 크게 개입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변이 발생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결과 오늘 기관들이, 금융투자가 삼성전자의 주식 선물을 청산을 하면서 동시에 삼성전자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종가에. 그래서 삼성전자가 최종 수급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최종 수급으로 기관들이 790만 주라는 순매수를 기록하게 됩니다. 예. 결국에는 옵션은 개인들이 340 콜옵션을 차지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쪽에서 더 큰 게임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옵션에서 이변이 발생한 거고, 다른 쪽은 정상적인 움직임을 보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게 요 이제 금융투자의 삼성전자 주식 선물이 대거 청산되고 그것 때문에 종가에 삼성전자의 현물 매수가 많이 유입됐다라는 거. 따라서 만기일 종가의 급등이 나왔고 이로써 340 콜옵션이 의외로 결제되는 현상이 발생하며 기존 9월물 폭탄 매도는 이렇게 허무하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12월물로 깨끗하게 초기화해서 새롭게 접근해야 된다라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고요. 그러나 내일 곧바로 이 7, 8월 때처럼 특히나 8월 1일에서 8월 2일로 넘어왔던 그날 요때 있죠. 이때처럼 갑자기 외국인들이 대량 매수 땡기고 다음날 다시 다 팔아버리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지 않는다면 그런 변수는 또 주의해야 될 거긴 합니다. 오늘 좀 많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오늘 너무 대량 매수가 많이 들어왔으니 하루 이틀만 우선 주의하자. 그러니까 갑자기 다시 또 청산하는 것을 우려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 상황을 좀 지켜보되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이제는 9월 매도 폭탄 사라져서 12월물 깨끗하게 상승으로 한번 전개되는지 볼 필요가 있겠다, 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현물도 그동안 움츠렸다면 조금씩 이제 공격적으로 접근을 해도 괜찮은 시장이 다가오고 있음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걸리는 점은 뭐 신용잔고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있지만 신용잔고가 최근에 늘지를 않았어요. 늘지 않았기 때문에 신용잔고 자체가 어느 정도 유지되는 것조차도 유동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장의 신용을 통해서 유동성이 계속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신용잔고가 계속 부담스럽게 늘어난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적정선을 유지를 하고 있다면 얘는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로 보셔도 됩니다. 예. 나중에 늘어날 때 이제 신경을 좀 써보자고요. 그래서 상승 분위기를 이어갈 가능성을 높였으니까 바로 며칠 동안 이제 외국인들이 오늘 매수했던 물량을 대거 다시 뒤로 빠꾸 하는지 뭐 그런 것만 좀 살펴보면서 좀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사실 이제 12월물이 좀 저평가였습니다. 그동안에 12월물 선물이 저평가여서 계속 그래서 매도 관점으로 좀 많이 봐왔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이걸 뒤집어 놓은 거죠. 그래서 9월물과 12월물의 차이인 이 스프레드가 종가 기준으로 2.35까지 늘어났습니다. 340.3에서 342.65가 됐죠. 이 차이가 2.35가 됐습니다. 9월물 마감과 12월물 마감이. 그래서 정상적으로 12월물의 저평가 국면이 해소되는 그런 모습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기관들은 이제 선물을 저평가를 해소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현물을 사도 괜찮은 그런 상태가 된 거죠. 여러모로 9월물 폭탄이 갑자기 허무하게 불발이 되면서 좋은 분위기가 형성이 잘 돼버린 겁니다. 12월물 오늘 그만큼 많이 땡겼다라는 거, 9월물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손실을 청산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우리는 바뀐 상황에 적응하고 그대로 해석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9월물 역사적으로 정말 역사에 손꼽을 만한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가 있었으나 폭탄을 아주 좋은 성능 좋은 폭탄을 제작하고 그거를 끌고 왔었으나 정말 허무하게도 그 대형 폭탄은 불발탄이 되었다라는 거. 참 그게 불량이었다라는 거. 정말 특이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매도 폭탄을 키워놓고 불량이 된 거는 전 보기 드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손익 추정을 해보면 결과죠. 이제 결과. 이번 선물 옵션 전체 합성 결과입니다. 선물과 옵션 전체로 이제 어떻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를 이제 보는 건데요. 외국인들이 역시나 손실이 많았죠. 예, 외국인들이 지금 이게 지금 선물 옵션 합성해서 한 332억 정도 손실을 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게 주식만 했을 경우에는, 주식만 봤을 경우에는 거의 500억 손실이 넘어가요. 500억보다 넘어가는데 어느 정도 헤지가 되면서, 옵션에서 헤지가 되면서 이제 332억 정도로 최종 마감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제가 보는 HTS에서는 개인들은 256억 손실을 봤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선물 옵션 전체적으로 3개월간 금융투자는 이제 83억 정도 수익을 봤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대략적으로 투신이 이번에 성공을 거뒀네요. 368억 수익을 봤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외국인들이 그래도 뭐 얼마 전까지 해도 500억 이상 손실이었는데 그래도 조금 헤지를 하면서 좀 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12월물로 스위칭을 해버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외국인들도 300억 이번에 내주고 다음번에 더 큰 수익을 노릴 수도 있는 거니까 조금 의아했지만 어쨌든 외국인들이 이런 선택, 어떤 이유에서 이런 결정을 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뭐 이유가 나오겠죠. 외국인들이 왜 그동안 대량 선물 매도를 했고 유지했고 그때 떨어졌을 때 수익 실현하지 않았고 이제 와서 만기 때 손실 청산을 했을 것인가, 했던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앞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거기 그 내용을 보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오늘은 크게 이해되지는 않는 그런 만기일이었고요. 원래 만기일의 특징 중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역사에 남을 만한 또 하나의 네마녀의 날로 이제 장식이 된다라는 것 마지막으로 기억해 주시면서, 내일은 이 금요일인데 내일은 또 미국 만기일이죠. 이번에는 미국 만기와 우리나라 만기가 한 주에 겹친 그런 주간이고요.
내일 미국 만기에 따라 또 변동성이 어떻게 나스닥이 또 만들어질지, 우리도 또 거기에 따라 또 얼마나 휘둘릴지 체크를 잘 해보면서, 그래도 9월 달보다, 그래도 어제까지보다 한결 현물 투자자 입장에서는 홀가분해진 상태로 이제 시장을 볼 수 있다라는 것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오늘 네마녀의 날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꼭 복귀를 열심히 하셔서 시장을 이해는 안 되지만 이해하려고 한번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분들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구독 인증 캡처 보내주시고 채팅 닉네임 캡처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 8시 20분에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